할렐루야. 새로운 한 주를 주님 앞에서 또 주님과 함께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주님께 고백하시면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사 장입니다. 이백칠십사 장 나 행한 것 죄뿐이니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칠십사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맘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정결한 맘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맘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치오니 이러한 맘 나 얻으면 눈까지도 밝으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 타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봅니다. 함께 읽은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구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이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도 맹인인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이 말씀 본문을 잘 이해하기 위하여서는 이에 앞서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 이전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고치셨고 또 그 소식이 이제 온 동네에 퍼져나갑니다. 이전부터 맹인이었던 사람과 알고 지내던 그 사람들은 이 맹인이었던 자를 데리고 바리새인들 앞으로 갑니다. 십삼 절부터 보면은 바리새인은 어떻게 된 연유인가를 물어보고 이 맹인이었던 사람은 그 사람, 예수님이 진흙을 내 눈에 발랐더니 나았다라고 증언을 합니다. 예수님의 행하신 이 맹인을 보게 하신 기적, 이 기적을 보면서도 이 바리새인들은 이 가운데에서 예수님을 책잡고 정죄하기 위하여서 혈안이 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면은 이들은 이 맹인의 부모까지 불러다가 추궁을 합니다. 그래도 그들이 원하는 답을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보면은 바리새인들이 맹인이었던 이 사람을 두 번째로 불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죄인이다 라고 지칭을 합니다. 이것은 앞서서 맹인이었던 사람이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고백한 것을 정죄하면서 이 죄인이다라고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치유받은 이 맹인이었던 자는 이러한 강압, 억압에 굴복하지 않고 보지 못했던 자신이 볼 수 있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설명을 하는 말씀이 기록됩니다. 그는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다시 보게 되었고 삶이 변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그대로 증거를 합니다. 그의 진실한 증언에도 불구하고 바리새인들은 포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너의 눈을 뜨게 하였느냐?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정죄할 것과 트집을 잡기 위한 억압적인 추궁을 이어갑니다. 그리고는 이 맹인이었던 자를 결국에는 쫓아내는 것이 삼십사 절의 내용입니다. 이제 오늘 읽은 말씀 삼십오 절을 보면 예수님이 쫓겨난 그를 다시 만나십니다. 기록합니다. 삼십오 절 말씀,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이 예수님의 질문을 잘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네가 나를 믿느냐라고 묻지 않으시고 자신을 인자라고 지칭하시면서 네가 인자를 묻느냐라고 물으시는 것을 볼 수, 볼 수 있습니다. 이 인자라는 단어는 다니엘서 칠 장 말씀에 하늘에서 올 메시아에 대한 호칭으로 사용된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인자라는 말은 문자적으로는 사람의 아들, son of man이라는 뜻이지만 사람의 아들이 되신 분이라는 의미로서 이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옷 오실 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를 지칭하는 표현이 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복음서를 읽어가다 보면은 자주 자신을 인자라고 칭하시면서 자신이 사람의 아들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다라는 것을 드러내셨습니다. 오늘도 이에게 묻습니다. 너가 인자를 믿느냐? 이 말은 곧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고 사람들 앞에서 고백함으로 인하여서 쫓겨냄을 당한 이 사람에게 예수님이 다시 한번 직접적으로 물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를 너가 믿느냐? 이 예수님의 질문에 이 쫓겨난 자, 맹인이었던 자가 대답합니다. 삼십육 절 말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유대인으로서 그도 인자라는 이 타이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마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실 것이라고 약속하신 그 사실에 대한 지식을 예수님께서 물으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눈치챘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다시 한번 예수님께 묻는 것입니다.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여기서 그가 고백하는 주여라는 단어는 우리말로 하면은 선생님, 랍비여 하는 정도에 해당되는 표현입니다. 상대가 누구인지 잘 몰라도 그를 정중하게 높여 부르는 말이 바로 이 선생님, 주여라는 단어입니다.
아마도 그는 그에게 와서 말을 건 바로 이 사람, 예수님이 그의 눈을 뜨게 한 바로 예수님에 대한 것이란 것을 어, 그, 자, 그 정확히 일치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아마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겠구나라는 추정을 하면서 이렇게 예수님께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의 눈을, 눈을 뜨기 전에 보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는 완전히 예수님이 누구신지는 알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의 눈을 뜨게 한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 즉 인자이자 메시아이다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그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입니다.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누구인 줄 알면 내가 그를 믿을 수 있다. 바리새인들도 같은 질문을 그에게 했지만 사실 그들은 믿지 않기 위한 질문을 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맹인이었던 자는 믿고자 하는 질문을 합니다. 이미 그의 마음이 완전히 백 퍼센트 열려 있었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의 마음이 이렇게 준비되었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먼저 그를 보셨고 그를 불쌍히 여기셨고 그를 만나서 그의 눈을 뜨게 하셨을 때 그는 육적인 눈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눈도 뜨게 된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그 안에서 역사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마치 시력이 서서히 회복되는 것처럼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그는 서서히 알아갔고 이제는 그가 믿을 준비가 되어 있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사실 요한복음 구 장에 기록된 이 날 때부터 눈먼 사람의 이야기는 어떠한 면으로 보면은 모든 영적으로 눈먼 사람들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가 날 때부터 눈이 멀었던 것처럼 모든 사람은 그렇게 영적으로 눈이 먼 상태로 태어나게 됩니다. 모든 사람이 예외 없이 영적으로는 맹인이어서 앞을 보지 못합니다. 날 때부터 눈먼 사람이 자신이나 다른 사람의 노력으로 눈을 뜰 수가 없었던 것처럼 영적으로 눈먼 우리 모두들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노력을 하더라도 스스로 혹은 다른 방법으로는 이 눈을 뜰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사실 엄밀히 말하면 그런 노력조차 하려고 하지 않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날 때부터 눈먼 자를 먼저 보시고 그를 찾아오신 것처럼, 그리고 그의 믿음의 순종을 통하여서 그의 눈을 뜨게 하신 것처럼 주님께서는 먼저 우리를 찾아오시고 그 마음의 눈을 뜨게 하셔서 구원자이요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할 준비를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맹인에게 이제 자신을 온전히 드러내어 보이십니다. 삼십칠 절 말씀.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바로 내가 너의 눈을 뜨게 한 그 사람이다. 너가 지금 그 사람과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맹인이었던 자가 그 말씀에 반응을 합니다. 삼십팔 절 말씀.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앞선 그의 말과 동일하게 예수님을 주여라고 불렀지만 그 의미가 완전히 다릅니다. 앞선 이 주여라는 표현은 일반적이고 정중한 표현이었다면 이 삼십팔 절의, 삼십팔 절의 주여는 겸손과 낮아짐의 표현입니다. 그는 이제 예수님 앞에 엎드려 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이 진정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이 메시아 앞에 서 있음을 깨닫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주인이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앞에 엎드려 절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배하는 것이지요. 이것이 주님 앞에 선 우리의 올바른 반응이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주님 앞에 순복하며 엎드려서 주님의 뜻을 따르는 이 모습이 바로 예배하는 자의 모습이고 믿는 자의 모습이며 믿는 자로서의, 예배자로서의 삶입니다. 살다 보면 날 때부터 눈이 먼 것처럼 뜻하지 않게 원하지 않는 고난을 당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맹인이었던 자처럼 어려움을 겪고 또 이로 인하여서 곤경에 빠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 예수님을 부인하고 버리기보다 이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고난받기를 기꺼이 선택하는 삶, 그 삶이 바로 예배하는 삶이며 예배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 안에서 읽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아주 역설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삼십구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바리새인들과 함께하던 사람들이 우리도 맹인인가? 라면서 속삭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너희가 맹인이었다면 죄가 없겠지만 너희가 본다고 말하니 오히려 죄가 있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바리새인들, 이들은 눈이 열려 있어서 볼 수 있었던 자들이지만 영적으로는 맹인들입니다. 육적인 눈은 본다고 할 수 있지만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날 때부터 맹인된 이 사람은 예수님께 치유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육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알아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맹인입니까? 믿는 자, 보는 자입니까? 무엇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에서 이 바리새인들과 맹인이었던 사람, 이들은 동일하게 예수님을 마주했지만 아주 상반된 태도를 보입니다. 정통에 말씀에 아주 능통하다라는 이 바리새인들은 말씀이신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분을 알아보지도 기억하지도 못하고 배척했지만, 맹인이었던 사람은 예수님께서 그를 고쳐주셨을 때 이 말씀을 기억하여서 인자라는 말을 통하여 그분이 메시아임을 깨달았습니다. 스스로 본다라고 하는 자들은 사실 다 맹인입니다. 하지만 이 고침받은 맹인처럼 주여, 나의 어리석은 무지와 나의 보지 못하는 어두운 눈을 밝혀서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눈을 뜨게 되는 자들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너가 인자를 믿느냐라고 물어보실 때 주여 내가 믿나이다라고 진심으로 전심으로 고백하며 예배하는 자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신 주님을 향하여서 마음을 활짝 열고 내가 다 안다라는 교만함이 아닌 철저한 겸손의 자세로, 그러나 동시에 그 어떤 고난에도 곤경에도 굽히지 않는 담대함의 자세로 주님을 맞아들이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겸손과 담대함으로 받아들여서 눈을 활짝 열고 빛과 진리 가운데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실 때 우리 각자의 입술로 고백하시겠습니다. 사실 이 신앙의 연륜이 오래될수록 빠지기 쉬운 함정, 내가 이제 알 만큼 안다라는 인식에서 오는 편협함과 교만함입니다. 그런데 사탄은 이러한 점을 파고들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더 멀어지게 만들기도 합니다. 앞서 우리가 불렀던 찬양의 가사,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타고 자랑치 못하리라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마음을 열어 주를 보게 하여 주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가진 이 나의 신앙 주님 앞에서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영적인 눈을 바로 떠서 주님이 비춰주시는 주님의 빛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 가운데 온전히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눈에 씌인 잘못된 필터들, 내가 만든 스스로의 프레임들 다 버리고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회개하시면서 긍휼을 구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맹인이었던 자와 주님을 보게 된 자, 이 둘의 극명한 그 주님을 향한 반응을 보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어떤 자로 살아야겠습니까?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께서 먼저 찾아와 주시고 우리의 눈을 열게 하여 주셨으니 우리가 믿는 자로서 주여 내가 믿겠나이다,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주님 앞에 온전히 절하는 자로, 예배하는 자로, 주님을 믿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마음 가운데 겸손한 믿음과 또 담대한 믿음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안다 안다 할수록 자신, 다시 계속하여서 나 자신을 하나님과 동일시하며 나만의 하나님을 만들어내고 있음을 바라보게 됩니다. 주여, 이 죄악들 무너뜨리게 하시옵소서. 주님 앞에 다 없이 하여 주시고 모든 것을 아버지 주님이 아닌 그 곡해되고 왜곡된 것들, 불순물들을 다 주님 앞에서 걸러내게 하시고 주님의 보혈피로 씻어주시사 아버지 주님 앞에서 깨끗하고 정결한 자로 다시 한번 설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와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믿음을 아주 순결하게 지켜나가는 우리 모든 볼티모어 교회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전통이란 이름으로 아버지 내가 알 만큼 알았다, 이미 경험했다라는 이유로 아버지 다른 프레임을 만들어서 씌우지 않게 하시고 정말 무엇이 주님의 마음인가, 무엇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가에 더욱더 민감하면서 아버지 영적인 눈을 바로 떠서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시옵소서. 더욱더 겸손하게 더욱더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에서 아버지 모든 교회의 사역들 가운데에서 아버지 주님의 온전하심, 주님의 주님 되심이 온전하게 드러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맹인이었던 자가 예수님을 알아보았지만 말씀에 능통하다 스스로 이야기하던 바리새인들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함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있는 우리가 정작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할까 두려운 마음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만을 믿으며 주님만을 향하여서 나아갈 때 우리가 말로만 하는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든 나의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직접 행하신 것을 우리가 경험하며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께 엎드려 절하는 예배하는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도 삶의 모든 굽이굽이 가운데 주님의 주님 되심을 드러내는 주님의 제자들로, 주님의 자녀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